안녕하세요. 꼰대 포토샵의 꼰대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이, 이걸 Color Theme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나온 거, 이런 것들. 그래서 Color Theme을 바꿀 때 단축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바뀌죠? 이쪽에서 보는 게 훨씬 더 좋겠네요. 자, 이게 가장 밝은 거고요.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냥 가장 이게 어두운 것입니다. 근데 이게 단축키가 있어요. 자, 컨트롤 K를 누르면 인터페이스에 Appearance, Appearance는 외관, 모양 그런 뜻이죠. Color Theme, 이게 가장 어둡고 그 다음 어둡고 밝고 가장 밝고, 요 네 개를 단축키를 써야 됩니다. 이렇게 가면은 밝게, 이렇게 가면은 어둡게입니다. 여기까지는 안 들어가고 단축키를 쓰는데 단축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오케이고, 자, 컨트롤 플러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에프투를 누르면 밝아집니다. 자, 이게 가장 어둡죠? 그 다음 어둡죠? 밝죠? 가장 밝죠? 에프투를 계속 눌러봤자 이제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왜? 왜냐하면 가장 밝으니까. 그리고 에프원을 누르면 어두워져요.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에프투를 한번 누를 때 요, 요 명암, 요 Color Theme의 요 명암이 기본 디폴트 값입니다. 디폴트 값이라는 것은 음, 초기 설정 값이라고 말씀드리면 맞을 거예요. 초기 설정 값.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를 새로 깔았어요, 포토샵을. 근데 아까 까만 거나, 까마, 까맣거나 하얗지 않고 요색으로 돼 있죠. 요렇게 미리 설치된 거, 옵션 중에서 미리 설치, 설치되어 있는 거를 디폴트 값이라고 합니다. 마-, 디폴트 값은 많이 쓰이기 때문에 꼭 알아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사람에 따라서 틀리니까 이렇게 밝게 해도 상관없고 이렇게 어둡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디폴트 값 이걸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